60년대부터 우리 한국의 많은 춤들이 또 유행됐죠.
아, 춤하게 되면 크게 나누어서.
사교춤 그리고 일반적으로 사회에서 유행된 유행춤 이렇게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죠.
네. 사교춤 하면 주로 캬바레에서 많이 추죠.
지르박, 탱고, 왈츠, 브루스, 트로트, 차차차.
일사천리로 나간다.
지르박,
예. 착 잡아서 또 돌고.
지르박, 트로트, 스로, 스로, 퀴, 스로, 스로, 퀴, 퀴.
그럼 트로트는 어떻게 쳐요? 퀵, 퀵. 어허, 이 양반이.
1970년대 초반에 우리 한국의 트위스트가 먼저 들어왔죠.
아, 60년대 말쯤 됐습니다.
네, 트위스트.
예, 예, 트위스터.
그 다음에 들어온 춤이 림보.
아, 림보.
끈을 묶어놓고 남녀가 줄을 쭉 서서 끈 밑을 통과하는 춤이죠.
네. 한번 지나가고 나면 끈이 좀 낮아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울.
소울.
머리를 마구 흔드는 일명 비덤터리 춤이죠.
아, 그건 어떻게 해요? 그건 너무 많이 흔들지 마세요.
그 다음에 이제 몽키.
몽키.
이쪽 나무에서 저쪽 나무로 원숭이가 밧줄 타고 건너가는 것을 흉내냈던 춤이죠.
그것도 한번 쳐보시죠.
이렇게 치죠.
예. 아, 역시 대개는 춤에 대해서 조예가 있어요.
제 형님이 캬바레 웨이터였습니다.
예, 예. <laughs> 그 성질 더럽네, 저. 여보, 웃지도 못해요, 뭐, 그럼?
그 다음에 들어온 춤이 이제 치킨 댄스가 들어왔죠.
아, 딴 춤은 상체가 위주입니다만.
이 춤은 하체가 위주죠.
예.
닭이 모이를 찾기 위해서 발을 뻗는 흉내를 내는 춤이죠.
그건 나도 출 줄 아는데 둘이 한번 춥시다.
이렇게 추죠. 당신하고 나하고 이러고 있으니까 연탄 집게 고장난 것 같네. 그 다음에 들어온 춤이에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범프라는 춤이 들어왔죠.
아, 딴 춤은 그냥 혼자서 흥겨운 대로 추면 됩니다만, 이 범프 댄스만큼은 둘이서 꼭 춰야 됩니다.
네. 남녀간에 몸을 부딪히면서 사랑을 확인하는 춤이죠.
네. 원래는 남자, 여자 이렇게 혼성이 춰야 됩니다만, 오늘은
네. 시범이니까
동성 간에 한번 춥시다.
남자끼리.
네.
자, 부탁합니다.
One, two, 두 박자에 몸을 한 번씩 부딪히면서. 오, 예. 아, 이 양반 많이 쳐봤네. 오. 좋아요.
어허! 사고 난다니까.
어허이.
그 다음에 이제 들어온 춤이 고고.
고고.
앞으로 가는 춤이죠.
이 고고 춤이 유행하자마자 우리 한국에 고고 클럽이라는 술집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디스코.
디스코는 많으신 분들이 디스코를 추시는데 기본 동작을 모르셔요.
네. 아, 어떻게 합니까?
기본 동작은 어떻게 했냐?
네.
양쪽 손가락으로 콧구멍을 쑤신 듯 하면서 뒤로 자빠져야 됩니다. 이게 이제 기본입니다.
또.
그 다음 롤러 스케이팅 디스코라고 이 스케이트를 타듯이 이 부드럽게 가야 됩니다.
아, 롤러스케이트 타듯이. 완전히 발바닥이 합선됐구만.
그 다음 또 있습니다.
또.
단풍놀이 디스코라고.
예?
단풍놀이 디스코. 주로 회갑을 지나신 어르신애들께서 즐겨 추시는 춤입니다.
그래요?
네, 단풍놀이 디스코.
어디서 춥니까?
관광버스 안에서.
어떻게 합니까?
자, 오랜 세월 동안 수많은 히트곡을 배달해드린 바 있습니다. 우리 전통 민요에서 가요 팝송에 이르기까지 전천후 가수입니다.
네.
우리 한국의 정말 국보적인 가수죠. 자, 민요계 여왕!
김세레나!
낙양성 심리어에 높고 낮은 저 무덤은 영원 혹은 외마친 절승가이니 그 누구냐 우리네 인생 한 번 가면 저기 저 모양 될 터이니 에라 만수 에라 대지야. 저 건너 장솔밭에
자, 어디 가요?
솔솔 기는 저 호수야 저산 비둘기 잡지 마라. 저 비둘기도 나와 같이 힘을 잃고 밤새도록 힘을 찾아 헤매노라 에라 만수.
넘어져, 넘어져, 넘어져. 아, 이거 지금 여러분들께서 박수 치실 장면이 아닙니다. 이게 비참한 삶의 현장입니다, 이게. 웃지 마세요. 예? 김세레나 씨는 그냥 편안하게 입만 왔다 갔다 노래하면 편하죠. 얘가 여러분들 보시기에 얼마나 망신스럽습니까, 이거.
아, 괜찮습니다. 다 돈 받고 오는 거니까요. 우리 집사람만 안 보면 됩니다. 자, 나가시.
나가세요, 나가세요. 네, 괜찮아요. 개 끌고 다니시 끌고 다니는데 숨 안 차요?
이래서 내가 자꾸 할게요.
잡고요.
네. 에랑 해시야.
감사합니다. 던질 수는 없는 주막에 그죽이 내리네. 이 밤도 애절그려 눈스버들 개질하는 전설의 기대 어느 날짜 오시겠소 울는 사람아. 차차차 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눈물.
옹도야
옹도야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오빠가
나갈길 너를 지켜.
짠 짜잔 짠 짜라짜잔 짜라라짠 짜짜짜짜짜 짜라 나나나니나니나나. 좋아요.
당신가 나를 버리고
야, 이거 성질 더럽네 이거.
말없이 떠났을 못 가요, 못 가.
아, 이 여자 왜 이래 이거? 오늘 개망신 다 하네 이거.
돌아서서 피눈물을 흘려.
아니, 옷 다 구겨줬어. 왜 이래 이거? 어?
어차피 가실 바에
아, 있을 때 잘해, 있을 때.
정마저
아, 이거나.
가져가야지. 정말을 남겨두고 어이 홀로 떠나가느냐.